아, 이놈들 진짜 어떻게 그런 차를 팔지? 이게 네, 차를 봤는데요.
네네.
침수가 의심됩니다.
그죠. 근데 저희가 이거를, 예.
거기에 부식이 올 수가 없어요.
근데 저희가 어제 저희가 아예 성능 검사는 아직 못 받고 현대 서비스 센터에서 가니까 의심이 된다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제 매매상에 연락을 해가지고 어제 가서 자기들도 돈 주고 성능 검사를 했으니까 그 성능 검사장에 가자 이래갖고 갔는데 그쪽 사람들도 뭐 이게 비 오는 날 문 열어놓으면 그럴 수도 있고, 어, 뭔, 그러니까 그러면서 막 안에 자기가 볼 때는 일반 차보다 훨씬 깨끗하고 그리고 안 그러면 뭐 비 와서 그런 게 아니면 부품 불량일 수도 있다.
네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 그 먼지는 뭐야, 그러면? 그 진흙은 뭐야? 네.
뭐 현대차랑 기아차가 그렇다.
다 헛소리예요.
이러시면 그죠?
네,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침수가 맞습니다.
예. 하고 처음 얘기했을 때 그쪽도 이제 아 그럼 200만 원 물어줄 테니까 그냥 타시겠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것도 자기들이 찔리니까 그런 거잖아요.
그렇죠. 네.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침수차가 맞으니 강력한 민원과 고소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쉽지는 않아요.
네네.
그러니까 걔네가 했던 통화 내용을 다 녹음 다 하시고요.
아, 그래요? 네네.
제가 봤을 때는 확실히 침수가 맞습니다.
근데 이게 만약에 법적으로 가려 그러면 증거가 필요하잖아요.
길어져요.
그거를 어디서 이게 성능 검사도 저희가 보니까 개인한테 잘 안 해주신다 그러시더라고요.
예. 그거를 침수차를 해주는 데가 있는데 법적 효력은 크진 않아요.
네. 아, 네네.
그 침수차 확인해주는 업체가 있습니다.
아, 네네.
근데 거기가 돈이 들어가요. 돈이 들어가는데 걔네 업체 말을 또 걔네 법으로 가면 다 신뢰는 안 하는데 침수차 판병은 해줘요, 걔네들이.
네네. 네. 아, 네네.
예, 근데 잠시만요. 제가 봐드릴게요. 하고 있어요.
네네.
거기가 서울에 있는 건데, 예, 그 업체를 가셔가지고 침수 여부를 판별을 받으세요. 중요한 거는 입증을, 그러니까 우리나라 법이 웃긴 게 뭐냐면 입증을 우리 소비자가 해야 되니까.
네.
근데 이게 보는 사람 관점에 따라서 이게 침수냐 아니냐. 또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뭐 완전 침수가 아니라 반침수기 때문에 이게 애매하거든요.
네네. 아, 네네. 제가 안 그래도 이제 밑에가 일단 부식이 된 걸 확인을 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.
예.
침수차가 안 탄 사람들이 꺼려하는 이유가 밑에 부식이 시작되면 이제 차가 고장,
부식도 중요하지만 부식보다 더 심각한 건 뭐냐면요.
예. 네네.
전자계통에 문제가 생기면은
아, 네네네. 맞아. 그렇다 그러더라고요.
찾기가 힘들어요.
그래가지고 침수든 아니든 일단 어쨌든 밑에가 이렇게 된 거면 침수차랑 비슷하게 문제가 생길 거 아니냐.
이게
근데 그쪽에서는 아무 보상도 안 해주냐 이러니까 자기들은 소모품은 보상 안 해준다고.
예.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, 이게.
아, 그러니까요.
AS도 안 해주니까. 그게 차가 산타페입니까?
네, 산타페 DM이고 15년식이에요.
몇 년식이에요? 아, 침수 가능성이 크네요.
예, 앞에 깨끗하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완전히 만약에 이게 완전 제값이 아니라 한 200인가 300 정도 쌌거든요.
그러니까 예.
그리고 그 바닥이랑 그 저희 보조석 앞에 이게 문 있잖아요.
네. 네.
이게 서랍 같은 안쪽 같은데 다 습기 제거제를 넣어놨어요.
네. 아, 그럼 알았나 보네, 이놈들이.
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 이건 왜 있는 거예요? 이렇게 하면서 물어보니까 뭐 소음 방지 차원에서 넣어놨고 뭐
아니, 이거 가습제를 무슨 소음 방지를.
그러니까요. 네,
실내 클리닝을 하면은 물기가 약간 남아 있으니까 그거를 없애기 위해서 신문지라든지 그런 가습 제품을 넣어놓는 경우는 있으나 녹난 거는, 그러니까 부식이 난 거는 100%입니다.
네, 네, 네. 아, 100%예요.
예, 100%예요. 제가 사진 봤는데 아쉽지만 100% 맞아요.
네, 네,
거기에 한번 알아보시고 전화번호 알려줬죠?
네네네,
거기에 전화하셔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는지, 대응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, 그리고 이제 뭐 담당 구청에 강력하게 항의하고, 아까도 얘기했지만 침수차는요, 부식이 온 것도 문제지만 더 중요한 거는 전자계통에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시동 꺼짐이 발생될 수 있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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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네.
급발진도 있을 수 있다는 거.
헉? 아, 네, 알겠습니다.
그러면은 그거는 운전자의 생명을 위태롭게 하잖아요.
네.
예, 동승자의 생명까지 위태롭게 할 수 있으니 힘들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또 모르는 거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.
<laughs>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네.
네.